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낙연 전 대표와 함께 신복지위원회 회의에 참석해 신복지 공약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내홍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 보란 듯이 원팀을 강조하며 말이죠. 백길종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낙연 전 대표와 밝게 인사한 이재명 후보는 복지 부문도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후보는 이 전 대표가 애써 추진하던 신복지를 핵심 정책 목표로 삼게 됐다고 치켜세웠습니다.
국제노동기구의 우리가 이제 8개 핵심 협약 중에서 7개를 우리 대표님께서 당 대표로 재임하시면서 비준을 하는 큰 성과를 내셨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는 게 현실인데.
이 전 대표는 신복지가 중산층 수준의 적정소득을 보장하는 것이라며 민주당이 보편적 복지국가로 발전시켜온 연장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후보는 오전에는 고 김근태 전 의장 10주기 추모식에 참석해 지지층 다지기에 나섰습니다. 김 전 의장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경제 성장 정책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다며 먹고 사는 문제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먹고 자고 자식 키울 걱정은 없게 하는 것이 국가의 역할이다.
선대위는 이재명은 합니다를 대체할 새로운 슬로건 나를 위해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대선 때는 젊은이들이 나라를 위해 촛불을 들었지만 시대 정신이 달라졌다며 나라만큼 소중한 나를 위한다는 의미라는 겁니다. 김영희 홍보소통본부장은 새로운 슬로건이 이 후보의 취약층으로 꼽히는 2030을 공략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MBN News 백길종입니다.